자, G90입니다. G90. 현재 이 차량, 자, 졸로 갈게요. 예. 3.8 엔진을 탑재했고요. 예, AWD 전자식 사륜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죠. 예, 지금 이 차가 타임딜 방송이죠. 세일 보이시나요? 지금 세일하고 있다. 너무 싸게 세일하고 있으니까 좀 봐달라. 그렇죠. 예. 자, 이 차량 현재 4,520만 원에서 저희가 지금 특가, 예, 타임딜 특가 기간 한정입니다. 계속 하는 건 아니죠. 이번 달 아마 한 열흘 정도 진행을 할 건데 4,380만 원. 와, 거의 140만 원. 140만 원이 지금 할인됐습니다. 예. 자, 21년 3월 등록에 83,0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네, 저사 보증 아직 남아있죠. 5년에 12만. 네, 금액은 4,380만 원. 성능 상태 기록부 무사고 차량이고요. 확인됐고요. 설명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무궁무진한 옵션들, 편의사항 다 들어가 있고, 네, 너무 가성비 좋은 차량이고요. G90. 자, 해당 차량은 뭐 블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안에 옵션도 상당히 많은데요. 제가 시간 관계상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혹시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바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0504-3183-4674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최재민님 뭐 계속 남겨주시고 계십니다. 네, 그렇네요. 네, 감사합니다, 최재민님. <laughs> 알겠어요. 네, 최재민님, 어우, 네. 자, 어쨌든 이 차량 지금 한번 옵션을 보면요. 지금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뒷좌석에 타시는 승객분들, 예, 편하게, 더 그 드라이빙 하실 때 편하게 더 앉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들어가 있죠. 자, 전좌석 통풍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예, 특히 여름철에 우리 통풍 시트 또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도 후석 뒤쪽에도 앉아 계신 분들을 위해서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량 가격 4,000 지금 520만 원에서 할인해서 4,380만 원. 예, 바로 연락 주세요. 자, 이제 또 다른 차들을 좀 보러 이동을 할 거예요. 자, 2.4 GDI 엔진을 탑재했고요. 프리미엄 스페셜입니다. 예, 2018년 01월 등록에 25,000km. 와, 정말 주행거리가 적은 차죠. 예. 원래 1,870만 원에서 지금 특가 타임딜 행사로 1,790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차니까 꼭 구경하셨으면 연락 주셔가지고 궁금하신 거 물어봐 주시면 좋겠고요. 정말 쌉니다. 예. 자, 무사고 차입니다. 성능 점검상 외판, 골격 이상이 없다. 확인이 됐고, 자, 이거 열흘입니다. 열흘밖에 안 해요. 타임딜. 지금 진짜 저렴하거든요. 예, 1,790만 원. 자, 무사고차 요 가격대에 찾아보기 힘드십니다. 일단 키로수가 짧잖아요. 맞죠? 예, 우리 키로수 짧은 것도 선호하시잖아요. 예. 소개글을 한번 제가 또 키포인트 한번 좀 읽어봐 드릴게요. 예.
용도 변경이 없네요. 없고 익스테리어 패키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익스테리어 패키지 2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재민님, 눈이 높아져서 <laughs> 더 뉴 그랜저 사셨죠? 맞죠? 예. 조금 우리 최재민님 눈이 높다. 오케이, 강조 잘해주셨고요. 오케이. 마지막 이제 타임딜 방송입니다. 모하비. 와, 이게 또 모하비 하면은 남자의 차. 예. 남자들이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 아주 굵직한, 예, 또 대형 SUV죠. 예. 아까 관계자분, 예, 예, 관계자, 최재민님, 예. 직급이 높으신 분 모르겠어요. 제가 직급은 정확히 모르지만은 어쨌든 저희 건물에, 예, 민망하잖아요. 방송 나오면은. 예. 자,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3.0 엔진을 탑재한 디젤 차입니다. 사륜 마스터즈 등급이고요. 예. 2019년 10월 등록에 89,000km. 오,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적죠. 자, 3,190만 원에서 지금 타임딜 특가로 약 열흘 동안, 예, 지금 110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금액이 3,080만 원. 예, 3,080만 원. 자, 성능 점검상, 예, 무사고 차량이고요. 확인되었습니다. 무사고 차로 확인이 되었다. 예. 옵션을 제가 소개글을 키포인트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세일즈 포인트, 법적 성능 점검상 무사고, 연식 대비 적은 주행거리, 예, 실질적 1인 소유, 예, 그리고 컨디션 좋습니다. 예, 좋고 최근에 저희 쪽에 들어오기 전에 대우 오일, 미션 오일 디스크 등을 정비를 했어요. 그래서 경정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7인승이죠. 7인승이라서 패밀리카로도 정말 추천드리는 차고요. 자, 모하비 구매하신다면요, 지금 요 차 바로 구매하시면 돼요. 동급 대비 정말 저렴한 차입니다. 그래서 적극 추천드리는 차이기 때문에 빨리 연락을 주셔야지 이렇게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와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그 옵션도 좋고 크기도 차 크기도 크고, 예, 힘도 좋고 아주 남자라면 한 번쯤은 다 뭐야 110? 아니요, 저희 뭐 여기 나와 있는데요. 110만 원 할인이라고? 예. 어떤 말을 하시는 거지? 예. 아, 110만 원을 할인해버려 남는 게 있냐 그 말씀이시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임딜은 저희가 아주 랜덤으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거니까 뭐 해드릴 수 있죠. 예, 오케이. 자, 어쨌든 모하비까지 만나봤고요.
K5입니다. K5 2.0 가솔린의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21년식의 누적 주행거리 93,000. 그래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좀 다소 높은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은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일반 단거리를 뭐 브레이크 밟고 악셀도 밟고 막 했던 게 아니라 고속주행을 많이 했을 거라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거리를 많이 뛰어가지고 이 정도 연식에 9만 킬로까지는 못 뛰어요. 그래서 장거리로 고속도로를 많이 주파했던 그런 차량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보시면 <laughs> 아, 네네. 네, 되실 것 같고, 저 재민님께서 어제 오늘 열심히 하신다, 김원빈 교육생 설명 준비 끝 대기. 네, 맞습니다. 예, 그걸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히스토리가 지금 뭐 따로 교환은 없습니다. 근데 운전석 쪽 뒤쪽 휀다에 그 이제 판금 정도, 만약에 이제 찌그러진 부분이나 그런 부분이 컸다면은 보통 교환을 권장하는데, 왜냐 그게 더 일처리가 깔끔하잖아요. 근데 이제 판금을 했다는 것은 뭐 충분히 뭐 땡기고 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접촉 정도였다 보니까 운전석 쪽 뒤쪽 휀다 부분이 지금 판금 처리가 돼 있다라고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최초 출고로는 이제 렌트카로 먼저 출고가 되었었어요. 예, 렌트카로 출고가 되었다가 저희 쪽으로 지금 정상 반납돼서 일반인도 구매 가능한 그런 차량으로 지금 등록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국내 시중은행, 예, 국내 시중은행에서, 네, 이응은행에서 법인 렌트로, 그래서 그러니까 제주도나 이런 데 놀러 가서 막 타던 그런 렌트카는 아니다. 그래서 매입처가 분명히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1금융이죠. 예, 그런 시중은행에서 보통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지점장급, 이게 지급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점장급 분들께서 이제 운행한 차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차량들 크게 뭐 걱정 없이 운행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21년식이다 보니까 아주 소량, 5년에 10만 엔진 미션이 남아있어요. 왜냐면 이제 주행거리가 이제 10만 킬로를 거의 도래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구매하시고 나서 바로 기아 오토큐 같은데 보증 한번 넣어가지고 수리해 받을 거 있으면 좀 받고 하시는 거에 좋습니다. 그래서 괜히 보증기간 끝나가지고 내 사비로 뭔가 고치는 것보다는 엔진 미션 관련해서는 지금 소량으로 보증 자체가 남아있다 보니까 빠르게 한번 입고시켜가지고 한번 점검도 받아보시고 고칠 부분들은 고치고, 그렇게 하면 또 이 차량의 이 수명 자체가 또 길어지겠죠. 예, 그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차 지금 할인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자, 디올뉴 G80인데 지금 3,950만 원 판매되고 있는 지금 3,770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요것도 4월 8일 어제부터 타임딜 특가 행사를 시작한 차량이고요. 요 차도 한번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22년 7월에 62,000km 지금 누적돼 있어요. 그래서 엔진은 3.5 엔진 적용됐고 4륜구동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디올뉴 G80이고 교환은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진단이 완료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히스토리 같은 경우도 보면은 내 차 피해는 없네요. 상대방한테 물려준 게 59만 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조금 한 가지 아쉬운 게 파플러 패키지는 지금 적용이 안 됐습니다. 파플러 패키지는 안 됐는데 뒤쪽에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은 뒷좌석 듀얼 모니터가 적용이 됐어요. 그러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 좀 의전용으로 뭐 이제 법인회사나 이런 데서 먼저 출고가 됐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뒷좌석 상석에 좀 귀하신 분들을 태우기 위해서. 그래서 파플러나 이런 부분은 빠졌지만은 뒷좌석 컴포트라든지 통풍 시트 뭐 이런 부분들이 다 적용됐고 듀얼 모니터까지도 적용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오늘 카메라가 커가지고 우리 피디님 고생하시네요. <laughs> 자, 보시면 될 것 같고, 뒤쪽 이제 중앙에 armrest 쪽에 보시면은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라든지 열선 시트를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다 보이고요. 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잠시만요, 잠시만요, 선. 네, 잠시만요. 네, 자, 선 조심하시고, 네. 자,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신차 출고가 대비해서 본다 해도 거품이 좀 많이 빠졌고요. 자, 신차 출고가가 6,950만 원입니다. 옵션가를 다 포함해서. 근데 지금 현재 원래 3,950만 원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여기서 또 4월 특가 할인 들어가서 3,770만 원. 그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180만 원이 총 할인 적용되는 거거든요. 안 그래도 지금 출고가 대비해 가지고는 지금 좀 많이 빠진 상태인데 또 여기서 180만 원 가까이를 또 할인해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3,770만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The All New G80 가솔린 3.5 사륜구동 뒷좌석 편의 기능이 들어간 차량 보셨고요. 이 차량 정말 컨디션 괜찮았습니다. 제가 시운전이나 이런 거 다 해봤거든요. 깔끔했었고요. 뭐 주행 특이사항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22년식이다 보니까 엔진, 미션, 차체 제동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이 5년 10만 다 남아 있으니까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마음에 든다 하시면 겉모습, 뭐 실내 정도, 컨디션 정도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굉장히 안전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 검정색 차량인데 외판 관리나 이런 부분도 깔끔하게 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3770 The All New G80 보셨고 이제 The All New 그랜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이브리드거든요. 자, 요 차량입니다. 자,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1.6의 하이브리드 프리미어 등급이에요. 예, 그래서 사실 뭐 등급은 뭐 사실 프리미어라 가지고 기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프리미엄 초이스가 들어가가지고 프리미엄보다는 사실 이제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물론 이 차 이 등급상 제원상으로는 프리미어라고 표현을 하다 보니까 요렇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은 3,490만원. 근데 지금 70만원 그 특가 행사 들어가서 3,420만원으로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23년 1월식의 주행거리는 약 32,000km 지금 누적되었고요. 자, 그리고 교환 이런 거 없네요. 네, 깔끔하고요. 교환 이런 부분 없고 깔끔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연식 대비 3만 킬로면은 보자. 2년, 꽉 찬 2년이 지났네요. 2년 몇 개월인데, 그러면 1년에 한 15,000km, 16,000km 정도, 예, 주행하는 그런 차량이라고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적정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요즘 하이브리드 차가 인기가 좀 꽤 있습니다. 요즘 계속 뭐, 그 유가 자체가 올라가는데, 뭐 지금 잠깐 좀 주춤했긴 했어요. 그래서 기름값이 올라가면 올라가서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의 인기가 좀 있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해당 차량 요 지금 금액이 이렇게 타임딜 특가 들어가면서 어제부터 했는데 벌써 전화 두 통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은 크게 뭐 제가 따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 예. 그냥 뭐 The All New 그랜저의 하이브리드고 3천만 원 중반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연비는 뭐 말할 것도 없겠죠. 연비 말할 거 없고, 무사고 차량에다가 제조사 보증 다 남아 있고 타이어 상태 좋고요. 그리고 실내 담배 냄새 안 나고, 엔진 미션 차체 등 일반 부분 다 남아 있고, 추가 옵션 한번 볼게요. 추가 옵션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 스마트 크루즈 적용돼 있고, 프리미엄 초이스로 이제 사양 조회를 해보면 나와요. 근데 프리미엄 초이스가 가죽 시트에 1열 통풍 시트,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없어요. 통풍 시트가 없어요. 근데 프리미엄 초이스라는 걸 선택함으로써 무선 충전과 이제 1열 통풍 시트까지도 적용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거 한번 안에 한번 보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차도 지금 이제 나가야 될, 이제 보내야 될 시기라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검정색 외관에 검정색 시트 적용되었고요. 실내 담배 냄새는 없습니다. 실내 담배 냄새 없고, 차 깔끔하네요. 예. 오, 또 이거 깔끔하다. 응? 오, 신기하다. 차 좋습니다. 예, frameless 도어에다가 뭐 따로 특이사항이 없어 보입니다. 예, 특별히, 예, 특이사항 없어 보이고, 자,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볼까요? 예. 아, 전동 트렁크 적용됐네요. 전동 트렁크. 그러니까 이게 프리미엄 등급이라 해도 어느 정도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전동 트렁크 있고 통풍 시트 있고 스마트 크루즈 있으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됐지. 뭐 사실 around view HUD 만약에 around view랑 HUD 있는 차를 타셨다면 없으면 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크게 지대한 영향은 없다. 예, 원래도 없었기 때문에 뭐 딱히 뭐 더 필요는 없을 거라고 봐지고요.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됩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 한번 보면은, 예, 말씀드릴 거 없습니다. 뭐 따로 우리 PD님 안 비춰주셔도 될 것 같아요. 깔끔해가지고 요거는 제 진짜 자신 있습니다. 예, 자신 있습니다. 진짜 뭐 따로 말씀드릴 게 없네요. 자, 70만원 할인하고 있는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 1.6 프리미어 등급이지만은 초이스가 달려서 프리미엄 초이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뭐 지금 등급은 기본이지만은 추가 옵션이 빵빵하다 보니까 스마트 크루즈라든지 전동 트렁크, 1열 통풍 시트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 있으시면 어떻게 요 아래 보이시는 왼쪽 아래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0504 3183 4676 요 번호로 한 번만 더 우리 PD님 요 번호를 여러 번 지금 강조를 계속 해주세요. 네, 0504 3183 4676 요 번호로 연락만 주셔서 스타벅스 커피 쿠폰 2장 같이 나가고 있고, 그리고 비대면으로 거래했다 그러면 내가 있는 곳까지 탁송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또 탁송비까지도 무료로 해드리는 이벤트가 있으니까.
더 뉴 트랙스. 네, 오늘 타임딜 총 3대. 네, 아까 말씀드렸죠? 한 8대 정도 있었는데 다 팔렸다고. 지금 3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3대만, 저희 매장에 참고로 3대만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오늘 방송 이제 요 3대가 남았는데 그 첫 번째 차량입니다. 더 뉴 트랙스 1.6 디젤, 그 다음에 LT코 레드라인, 레드라인이기 때문에 이제 뭔가 black and white 조합이 들어가 있는 레드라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이 지금 연식이 2018년 11월에 출고가 됐었고요. 주행거리가 지금 96,000km거든요. 네, 96,000km에 요거는 수리 부위가 있는데 단순 수리 부위 그냥 트렁크, 뒤에 트렁크 도어만 교체된 차량이고, 자, 판매가가 타임딜 들어가서 지금 780만 원입니다. 예, 780만 원. 이거 아마 저희도 이거 뭐 손해일걸요, 판매하면. 예. 지금 가격이 너무 쌉니다, 여러분. 지금 780만 원 아마 없을 겁니다, 진짜. 예, 이 디젤에 똑같은 레드라인, 아마 레드라인 자체가 매물도 없을 뿐더러 많이, 그 중에서도 금액이 싸다라는 걸 제가 진짜, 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레드라인이기 때문에 제가 요까지 몇 가지 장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피디님 오셔가지고 자 보여주시면은 휠 우선, 자, 휠이 이렇게 블랙 휠이 들어갑니다. 예. 참고로 도장을 한 휠이 아니고, 예, 도장을 한 게 아니고 자기 휠입니다. 자기 휠. 자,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휠도 원래 순정 블랙 휠에 여기다가 이제 스티치가 들어가요. 이게 순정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이, 자, 보시면 타이어가 24년도 타이어입니다. 예. 작년 거 거의 안 탔어요. 여기 보시면 한번 위에 찍어봐 주실래요, 피디님? 예. 타이어 거의 안 탔습니다. 진짜. 제가 봤을 때는 한 8, 90% 남아 있습니다. 예. 여기 위에 오돌토돌한 것도 지금 다 남아 있어요. 지금 여기 약간 깃털 같은 거. 예. 지금 그 정도로 지금 휠이, 타이어가 거의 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쪽에는 일단 우선 그렇고, 자, 뒤에도 한번 볼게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타이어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50%, 60% 정도 남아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일로 오시면, 자, 레드라인. 레드라인이기 때문에 이제 블랙 이런 이런 게 들어가요. 이것도 아마 순정일 겁니다. 엠블럼이. 원래는 이제 그 황금 색깔이 들어가죠. 약간 노란 거, 누리끼리한 황금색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예, 막 그렇게 넓진 않지만 그래도 소형 SUV 중에는 좀 나은 편이 아닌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남바가 너무 좋네요. 1009. 예. 1009입니다. 1009. 이게 딱 하나가 빠졌으면 109, 아, 109다, 109. 109. 자, 요 차량도 참 그렇습니다. 예, 가격이 정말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뭐 떨어질 데가 없어요. 이것도 떨어질 데가 없고, 그랜저IG 2.4 프리미엄, 2.4 GDI 프리미엄인데 등급이 프리미엄이 등급이고요. 연식이 지금 2018년 8월에 최초 등록이 됐었고, 지금 주행거리가 56,600km입니다. 예, 참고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타임딜 들어가고 있는 가격에 보면은 1,650만 원, 1,650만 원인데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러분. 무사고 차량이고, 자, 그래가지고 뭐 IG는 솔직히 너무나도 유명하죠. 예, 너무나도 유명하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차량이 프리미엄 등급이라서 등급이 높은 건 아닙니다. 예, 저는 이런 거 다 얘기하거든요. 저는 이런 거 다 얘기합니다, 그냥 솔직하게. 그렇지만 어쨌든 저는 항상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같은 동급 대비는 정말 싸다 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렇다고 사고가 있느냐? 아니죠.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무사고 차량에 주행거리도 이 정도면 상당히 적당하다고 보고요. 근데 이제 가격이 1650이면 이제 뭐 말 다 했죠. 사실 준준형, 우리가 뭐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K3나 뭐 아반떼 이런 것도 한 1300, 1400만 원 하는 것들인데 거기에 200, 300만 원 보태면 그랜저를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제 여기서 그 돈씨가 나오죠. 네. 그 돈이면 이거, 저 돈이면 이거, 그 돈이면 이걸 하십시오. 네. 그랜저입니다, 여러분. 그랜저 1650만 원. 자, 타임딜 9일밖에 안 남았네요. 뭐 저희 다른 차도 마찬가지겠지만 9일밖에 안 남은 타임딜 특가. 자, 그 중에서도 요거는 지금 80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 차량인데 더 뉴 K9입니다, 여러분. 더 뉴 K9. 자, 아시죠? 더 뉴 K9은 아직까지 현행 판매되고 있는 모델입니다. 예. 아직까지도 신차로 판매되고 있는 모델이고 연식만 계속 바뀌고 있어요. 예. 기아자동차 언제까지 우려먹을 겁니까? <laughs> 아무튼 자, K9 이제 어떻게 보면 신형입니다. 그냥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이제 연식이 2022년 6월에 등록이 처음에 됐었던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지금 57,400km. 예, 그리고 거기다가 무사고 차량이죠. 무사고 차량에 자, 4,450만 원이었는데 타임딜 특가가 적용이 돼서 지금 4,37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 자, 요 차량이 자, 신차가가 얼마냐? 자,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신차가가 지금 7,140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7,000, 거의 140이네요. 예, 7,140. 거의 그 정도면 한 2,700, 800만 원 빠진 거죠. 예, 2,700만 원 빠진 건데, 자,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요즘에 이제 우리 지금 저 RG3 G80이 판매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차들도 신차가가 요만한 차가 없어요. 예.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엄연히 G80은 K9보다 아래 등급인 차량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차량이 처음에는 거의 7,150만 원에 육박하는, 예, 정말 뭐 초고가죠. 우리한테는 초고가의 차량인데 지금 합리적인 가격으로 4,000, 예, 얼마죠? 여기 지금 타임딜이 4,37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예, 절호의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우리 인석 과장님께서 기재해 놓은 글을 보니까 우선은 뭐 당연히 사륜구동 들어가 있고 고스트 도어도 들어가 있네요. 고스트 클로징도 소프트 클로징이라고도 하죠. 그거 다 들어가 있고, 와, VIP 컬렉션도 들어가 있네. 한번 볼까? 네, VIP 컬렉션. 오, 이거구나. 자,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지금 VIP 컬렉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에 뒤쪽석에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네, 네 좌석 다 이렇게, 예, 브라운 시트 다 들어가 있고, 근데 진짜 괜찮다. 새들 브라운, 이것도 거의 새들 브라운이죠. 새들 브라운 시트인데 그 외장 컬러가 또 블랙이라서 뭔가 좀 찰떡으로 뭔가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자, 운전석 한번 타볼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꾸 콧물이 나올라. 자, 보면 현재 주행거리 57,000km. 네, 57,000km 들어가 있고, 깜빡이 켜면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후측방 모니터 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들어가 있고, 당연히 요 안전장치 다 들어가 있죠.
오늘 날씨는 제주들은 나쁩니다.
예. 스마트 크루즈 다 들어가 있고, 자, 내비게이션 엄청 넓습니다. 내비게이션 엄청 넓은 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주행 보조장치 이런 거 보면은, 예. 자, 우리 피디님 많이 힘들어 하시네요. 자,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안전 보조, 예, 전방 안전, 전방 충돌 방지, 그리고 차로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후측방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고, 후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에서 차가 나오려고 할 때 알려주는 그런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 개인적으로 정말 디자인 너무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되는 K9입니다. 저는. 예, 요 바로 전에 더 K9도 마찬가지고, 어차피 실내는 변화가 크게 없기 때문에, 근데 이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뭔가 좀 약간 과거의 벤츠스러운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굉장히 뭔가 심플하게 딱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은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고, 그 다음에 봤을 때는 차키도 두 개 다 있는데 이것도 보니까 앞뒤로 리모컨으로 차를 뺄 수 있는, 빼고 넣을 수 있는 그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예, 이렇게까지 해서 총 차키도 두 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가지고 우선 이렇게 오늘 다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예, 자, 차에 대해서 뭔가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차량에 대한 문의가 있으시다고 하면은 여기 아래에 나오는 0504-3183-4742번으로 전화 상담만 받으셔도, 그 다음에 저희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이제 기프트콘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